자, 가보도록 할게요. 나가. <laughs> 씨, 야, 이게 뭐야, 씨. 나가. 죄송합니다. 안 싸우네. <laughs> 나가래요? 심플한데? 여기 이제 없지. 저쪽으로 해서 가야 되겠네요. 파티 보여드려? <clears throat> 파티는 이래요. 누리공, 그리고 크라파, 영구스, 갈모매, EV, 물거미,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나가래 그냥. 자, 다시 가죠, 이쪽으로. 자, 오신 분들 다들 반갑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마오가 쉐이드 정글에서 재료를 모으는 건 라이치님에게 자신의 요리가 맛있다고 칭찬받고 싶어서야. 이쪽으로? 어? 저 뭐 있어. 이게 뭐야? 뭐지? 뭐 지금 못 찾는데? 이런 것도 있군요. 막 별게 다 있어. 일단은 퀘스트 지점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퀘스트 지점 가야지. 썬문 나왔습니다. 그걸로 하는 거예요. 시련의 장소, 섬술래, 쉐이드 정글. 왔다. 들어가야 되겠죠? 어서오세요. 마오의 시련의 장소, 쉐이드 정글에 오신 걸 환영해요. 자, 가보죠. 역시 너와 포켓몬, 재료의 맛이 빛나고 있어. 좋아. 도와주는 게 아니고 시련에 도전해봐. <clears throat> 카프꼬꼬꼭에게 직접 빛나는 돌을 받았잖아? 도전할 자격은 충분해. 정글의 숨결. 거기에서 느껴지는 오늘의 추천 메뉴는? 요리하는 애였죠? 얘가? 어? 결정했어. <clears throat> 마오의 특별 요리, 이름하여 마오 스페셜. 이번엔 내가 모아야 하는 재료는 4개야. 마고 열매, 작은 버섯, 부활초, 기적의 씨야. 이거 적어놔야 되나? 마고, 작은, 부활, 기적의 씨. 이 정도? 재료 주머니 주네요. 오호. 바랜드? 아, 바랜드로 재료 찾으라고? <clears throat> 바랜드로 찾으래요. 여기서? 자, 바랜드가 어디로 꺼내는 거였지, 이게? 아, 우측이었구나.
어? 이쪽인데? 뭐야 이거? 뭐지? 이 주변인데? 여기 막혀있어. 스프레이 좀 뿌려야 될 기세? 어? 위에 뭐 있는데? 포켓몬? 포켓몬이 있나 보네요. 네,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새로운 포켓몬이네. 시련 중에는 못 잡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짜랑랑! 도망가자 그냥. 시련 중에 도망도 못 쳐? 도망이 안 돼요. 풀기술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 이거 되게. 바꿔주겠습니다. 1번 타자 가자. 자, 교체. 호락! 자, 가자. 다시 한번. 쪼아대기. 잡아주고요. 이쪽으로 해서. 어? 찾았어. 어? 방금 찾았었는데? 마고열매 얻었죠? 한 개 얻었네. 3개. 이제 3개 찾아야 돼요. 아, 뭐 저걸 필요, 어? 뭐야? 또 있어? 뭐지? 저 아래로 내려가? 뭐지? 그거 아니죠. 이 안에서 또 해결해야 되는 건가? 지금 시련인데 재료 찾고 있어요. 아, 여기네. 스페셜, 아이고. 아, 다른 것도 있구나, 이거. 다른 것도 있네. 네, 다른 것도 있어요. 보니까. 선두 포켓몬? 왜? 아, 잠시 바꾸라고요? 풀타임 나오니까? 그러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다. 작은 버섯. 오케이. 큰 버섯이 덜려들었어. 그러면 그건가? 버섯 포켓몬? 그게 나오나요? 마쉐이드. 그 조그만 길다란 거 진화한 거죠? 얘도 풀독 아니었나? 자, 싸운다. 쪼아대기 갈게요, 이거. 마쉐이드 한 피 조금 달고. 오, 수면가루 위험했다. 쪼아대기. 자, 이러면 마쉐이드 잡아주고요. 오케이. 연구스 레벨 22. 뭐 잊게 하지 않는다. 그 레벨 12. 마오입니다. 작은 버섯 좋지. 일부 마니아 사이에서 인기가 높은 비결은 먹어보면 알 수 있어. 남은 재료는 앞으로 2개 팍팍 모아줘. 이제 2개만 모으면 돼요. 아, 여기 못 올라가는구나. 저쪽에서 돌아가야 되겠네. 왼쪽에서. 여기 그거잖아. 아, 여기 안 돼. 우측으로 가야 돼. 우측으로. 이쪽이네. 어, 찾았다. 디펜더. 잡템하고 되게 헷갈려요. 아, 여기 못 가. 아니지. 저렇게 못 가게 해놓고선 길 없나 이거? 기력의 덩어리. 나가야지. 다시 이거 타주고요. 자, 뭐 있어요? 뭐야? 양쪽 다 있나? 오케이. 이상해 보이는 풀이에요. 뭔데? 부활초? 아, 오케이. 잡초라고? 아이, 속았어. 부활초인 줄 알았는데 잡초가 아니에요. 뭐야? 아, 짜랑랑. 이거 확실히 바꿔준 게 좋았네요. 예, 비행 타입으로 바꿔준 거 신의 한 수였다. 쪼아대기 효과 굉장히죠? 얘 최종 진화하면은 이 부리가 되게 두꺼워지지 않나? 갈모매 레벨 22? 에어커터? 갈모매? 뭐 배우게 해?
그래, 이거 지워. 이상의 풀. 에어커터 개. 레벨 13. 정광석화? EV 울음소리 없애. 게임에서 가시. 아니, 이거 은근히 낚시가 많아요, 포켓몬이. <clears throat> 안돼! 진화하면 안돼! 블래키다, 이거. 블래키 안돼. 진화 막아야 돼요. 이거 얘 변함없는 돌 끼워줘야 될 것 같은데 레벨 8 때마다 진화할 것 같아. 이상해 보이는 풀? 부활초 얻었네요. 포켓몬 또 나왔어. 블래키 좋은데 왜요? EV 특수기술 써봐야죠. Z기술. <clears throat> 장소 봐서. 아, 그럼 여기서 리피야? 쪼아대기? 짜랑랑 잡아주고요. 1번 타자 레벨 23. 너 여기서 완전 경험치 많이 받는구나. 마오. 좋은 승부에, 아니 좋은 승부래. 마오입니다. 좋은 부활초구나. 포켓몬도 깜짝 놀랄 정도의 쓴맛이 <clears throat> 깊은 맛을 만들어내. 남은 재료는 앞으로 한 개 척척 모아줘. 예, 오신 분들 반갑어요. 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신 분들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잡초. 죄다 잡초네 이거. 자, 짜랑랑이 나왔죠. 이거 도망 안 되지. 아, 시련 중에 도망이 안 돼. 피곤해요 이거 되게 시련. <clears throat> 짜랑랑 잡아주고요. 도망이 안 돼. 피곤해요 되게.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네. 맞는 가루? 아, 이거 아닌데. 맞는 가루? 뭐야 이건? 구멍이 있어. 이거 뭐지? 안에 들어가죠? 어? 풀먹기. 풀먹기 좋아요. 남은 재료가 이제 기적의 씨 아닌가요? 기적의 씨?
어? 뭐야? 고급 상처약? 다 나오네 아주 그냥. 이거 뭐야? 어? 이끼! 이거 리피아로 진화시킨 거네. 이끼가 낀 돌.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내려가야 되겠는데? 이쪽 다 봤잖아. 아래로 내려가야 되겠는데? 이쪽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체육관이 낫겠어요? 조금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될 게 많긴 해요. 뭐야 이거? 부셔야 되나? 포켓몬의 파워라면? 뭐 부실 수 있는 애가 있었나? 아, 돌진해서 이걸로 바꿔야 돼. 뭐야? 달려서 부셔야 돼? 안 되는데요 이거? 밀어야 돼? 괴력 쓸만한 포켓몬이 없나봐. 아, 이거 다 일단 부셔야 되겠네요. 여기도 연결 다 돼있네. 자, 이쪽 근데 봐야지. 예, 이제는 아! 이제 비전 머신 대신 얘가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네. 기적의 씨! 다 모았네요 이제. <clears throat> 잘했어. 4개 다 모았네. 요리를 시작할 테니까 정글 입구로 와. 이렇게 하면 갈 수 있나요 이제? 킹 켄타로. 아, 이거 아까 그거구나. 큰 뿌리. 뛰어. 너 뛰고 가자고. 부스팅. 재료는 모두 모였네. 다음은 기다렸지? 마오님 안녕하세요. 키아웨맨 아까 걔죠? 수련까지 왔네?
굵은 뼈랑 귀중한 뼈야. 다같이 요리 먹나보다. 평소처럼 마시는 물과 울퉁불퉁 맷을 가져왔어요. 수령 그리고 키아웨 고마워. 이걸로 모두 모였어. 자, 부스팅. 주인 포켓몬을 불러내 요리를 만들자. 아, 재물이야, 재물. 마고열매, 작은 버섯, 부활초, 기적의 씨. 스페셜 요리. 준비됐어? 아, 아니 잠깐만. 그래도 나름 마음의 준비를 해야죠.